이번 영상은 최종편에 가까운 심화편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여러 단서들을 바탕으로 낸 해석으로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에이티즈 세계관의 가장 큰 축인 두 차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A차원과 Z차원. 쉽게 말하면 A차원은 소년들이 살던 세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세상이며 Z차원은 디스토피아 소년들의 고민, 갈등이 극대화된 세상입니다. 어쩌면 Z차원에 떨어진 소년들이 자신들의 세상도 아닌 Z차원을 왜 구해야 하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Z차원은 소년들의 고민과 갈등이 극대화된 심층 세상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부모님의 잦은 다툼으로 고민인 한 아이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아이는 우연히 다른 차원으로 가게 되는데 그곳은 A국과 B국이 영원히 끝나지 않을 전쟁을 반복하는 세상이었어요. 아이의 임무는 A국과 B국의 전쟁을 멈추게 하고 평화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아이가 다른 차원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곧 자신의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You see, I'm I was a thief, stealing everything I own.
실제로 다시 원래 세상으로 돌아왔을 때 부모님의 다툼이나 아이를 둘러싼 외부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더라도 아이 이미 스스로 내면적인 성장을 이뤄낸 상태인 거죠.
To the past, but I can learn from it. Design things. But what about wonder? It's just a ship. There's always another. But you are my mother, and I only have one.
에이티즈의 세계관 역시 같은 본질을 갖고 있습니다. 스스로 꿈을 포기했던 아이들이 예술이 통제당한 Z차원을 춤과 노래로서 혁명하는 것은 그 자체로 소년들의 꿈을 다시 상기시키고 자신들을 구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심화편에서 다룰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루프물에 대한 가설. 루프물이란 고리나 원처럼 끝과 시작이 연결되어 특정 시간대가 무한 반복된다는 뜻이에요. 등장인물들이 특정 시간대에 갇혀서 똑같거나 비슷한 일을 여러 번 반복되는 상황의 작품들이 바로 그것들이죠. 티즈 세계관에 루프가 존재한다고 생각한 이유는 다양한데요. 가사에서 종종 언급되는 무한대의 메비우스의 띠. 창작물에서 루프물이나 시간여행 등의 상징으로 많이 쓰이는 소재입니다. 세계관을 많이 담았다던 XR콘에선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가 이미 적혀있는 일기를 홍중이가 발견하고 안드로이드 가디언과 마주쳤을 때 북클릿에선 모두가 함께 도망쳤었지만 XR콘에선 산이 가디언과 함께 떨어지며 다른 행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종호는 물병이 떨어지는 게 반복되는 데자부를 느끼죠. 이는 타이틀곡이던 데자부의 가사에서도 알 수 있어요. 데자부의 뜻은 지금 막 일어난 일을 예전에 이미 겪었던 것처럼 느끼는 현상을 말하죠. 정규 1집의 1번 트랙과 마지막 트랙, 두 트랙의 이름이 연결됩니다. 다이어리 북클릿에서 윤호 형의 사고보다 과거로 돌아가 사고를 막으려 했지만 또 다시 같은 시간에 사고를 당합니다.
Z차원에서 크로머가 깨졌지만 소년들이 자신들의 차원에 있던 다른 크로머를 Z차원으로 가져옴으로써 크로머는 또 다시 Z차원에 존재하게 되고 처음과 똑같은 상태로 돌아가죠. 그라임즈 남매의 설명에 따르면 어느 날 어디선가 검은 페도라를 쓴 남자들이 나타나 사람들에게 노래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건배남들은 Z차원 디스토피아의 주민이 아닌 어디선가 나타난 인물들이라는 거죠. 루프설이 맞다고 한다면 건배남들, 즉 할라티즈 역시 피버 시리즈를 거쳐온 8명의 소년들이라고 추측할 수 있어요. 여러 차원과 시간대가 존재한다고 했던 에이티즈의 세계관 전제, 기억하시나요? 결국 그들은 같은 인물들이지만 다른 시간대에서 온 존재였던 것이죠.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A차원에 살던 소년들은 할라티즈로부터 크로머를 받고 Z차원으로 건너갑니다. Z차원에서 할라티즈 구출에 실패하고 크로머가 깨지고 말죠. 다시 A차원으로 돌아온 소년들은 자신들의 A차원에 있던 크로머를 Z차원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할라티즈를 계승해 혁명 활동을 이어가죠. 하지만 결국 중앙정부에 의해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할라티즈는 자신들의 의지를 이어줄 A차원의 소년들에게 다시 크로머를 건네줍니다. 자신들이 겪었듯이요. 이 루프를 가능하게 하는 한 가지 트릭은 소년들이 크로머가 깨지며 A차원으로 돌아갈 때 차원을 이동하기 전 보다 과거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시점에선 이미 A차원의 크로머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박물관에 있던 크로머는 누군가가 가져간 후니까요. 하지만 Z차원에서 A차원으로 돌아갔을 때 원래 시간보다 과거로 돌아가면서 아직 크로머가 A차원에 있던 시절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박물관에 있던 크로머를 가져오게 되죠.
너는 어디에? Where you go, where you go? 남겨둔 채 넌 Coming to now, 매일 밤 너를 찾아 헤매는 나. 널 잊을 수가 없는 걸. 난 마치 다시 깨지 못할 너란 꿈에 살아.
에이티즈 영상물에서 자주 등장하는 나비? 그렇다면 에이티즈 뮤직비디오에서 종종 등장했던 나비는 무슨 의미일까요? 티즈 세계관의 루프 특징은 자의로 루프하는 것이 아니며 자신들은 루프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런 전제일 때 타임 루프가 풀리는 여러 경우가 존재합니다. 인물들이 루프를 알게 되거나 외부 인물이 개입하여 루프를 끊어버리는 경우, 또는 루프 당하는 사람들이 느낀 데자부가 나비 효과가 되는 경우입니다. 묘하게 들어맞는 것 같지 않나요? 소름 돋게도 루프 당하는 사람들이 느낀 데자부가 나비 효과가 되어 루프를 끊게 되는 스토리는 지금까지 에이티즈의 앨범에서 꾸준히 전개되어 왔습니다. 트레저 시리즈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Dancing Like Butterfly Wings의 곡 소개를 볼까요?
세 번째 여정을 마무리하는 곡으로 지금 우리의 날갯짓이 비록 나비와 같이 작을지라도 이것이 큰 바람이 되어 마침내 꿈에 도달할 수 있길 바란다는 포부를 담은 록 스타일의 미디엄 템포 곡이다. 즉 나비 효과는 이때부터 언급하고 있었어요. 또한 데자부에서 여상이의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 가사. 마침 이 순간에 여상이가 나비를 보죠. 소년들은 점점 데자부를 느끼며 마치 이 경험이 처음 겪는 일이 아니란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았어요. 링이란 반지라는 뜻도 되지만 무한대로 이어지는 고리의 형태를 의미하기도 하죠. 이를 표현하듯 에이티즈의 이번 투어에서 The Ring 무대를 할 때 화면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고리들이 등장한 뒤 크로머가 나타납니다. 이는 계속 반복되는 에이티즈의 루프를 끊고자 하는 의미로 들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용 3편 할라지아 뮤비 해석에서 이야기했듯 에이티즈는 할라티즈를 계승하되 그대로 답습하기보단 새롭게 나아가 기존의 할라티즈를 뛰어넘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었죠. 원래의 루프대로였다면 할라티즈로서 활동하다 언젠간 중앙정부에 붙잡히는 것이 그들의 운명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다른 선택을 함으로써 이미 루프는 깨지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바로 반복되는 고리를 끊고 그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세상을 이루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에이티즈들의 시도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 영화 용어를 많이 차용한 에이티즈 세계관.
첫 번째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피버 시리즈를 했는데 사실 순서는 피버 시리즈가 먼저야.
에이티즈 세계관에서는 영화의 방식을 많이 차용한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어요. 프리퀄, 스핀오프 등의 용어를 사용하는 게 대표적인 예시고요.
그치. 에이티즈가 되기 전에
그리고 모든 뮤직비디오의 말미에 다음 타이틀의 멜로디와 스토리 내용을 담은 쿠키 영상을 같이 업로드한 것에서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세계관에서 참고한 이 영화들, 이퀼리브리엄, 메트로폴리스, 그리고 1984가 있죠. 이퀼리브리엄에서는 독재자 아래서 감정을 통제당하는 스토리와 장면 구성을 따왔습니다. 에이티즈 세계관의 전반에서 많이 참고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게릴라에서 등장하는 하늘 위에 떠 있는 비행기를 차용한 영화이기도 해요. 그리고 메트로폴리스, 게릴라 뮤비 배경으로도 등장했었던 영화로 SF 디스토피아의 원형 가운데 하나예요. 1984에서 국가는 기록을 조작하고 개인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언어와 사고를 통제하여 영구적인 집권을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세계관을 바탕으로 기록 조작을 담당하던 주인공이 전체주의와 갈등하는 이야기를 다뤄요. 원더랜드 뮤비에서 윤호 뒤의 스크린들 그리고 게릴라 트레일러와 뮤비에서 등장하는 하늘에서 감시하는 정부 등이 그 예시죠. 이뿐 아니라 인셉션, 이터널 선샤인 등 할리우드 영화의 꿈속의 꿈과 기억 삭제라는 상징을 노래 제목과 가사에서 차용한 걸 볼 수 있어요. 에이티즈는 각 시리즈가 한 편의 영화고 그 안의 앨범이 각각 기승전결을 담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 및 소설의 전개 과정을 따르고 있는 거죠. 이것만 알고 있어도 지금 앨범이 시리즈상에서 어디까지 와 있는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트레저 시리즈의 경우 기가 1집, 승이 2집, 3집, 전이 정규, 결을 Answer라고 봐요. 지금 진행 중인 월드 시리즈에 비유한다면 월드 1집 2기, 할라지아 앨범이 승, 그리고 앞으로 나올 앨범들이 전, 결을 맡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응용 3편의 말미의 혁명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내용이 나올 거라고 추측했던 것이기도 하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에이티니가 몰랐을 수도 있는 알고 보면 소름돋는 뮤비 떡밥들에 대해 다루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오늘도 고마워 님의 전적인 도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아래 댓글에 참고 링크와 프로필 링크를 달아놓을게요.